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숙 여사의 옷값, 구두값 연일 화제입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인수위원회가 차기 정부를 어떻게 꾸리느냐, 집무실을 어떻게 이전하느냐, 그것 못지않게 오히려 그보다 더 세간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단독으로 보도를 했는데요. 김정숙 여사가 청와대에 들어간 뒤에 한복 6벌, 구두 15켤레, 이제 이것을 구입을 했는데, 본인이 직접 구입을 했는데 그 구입 대금을 전액 5만원권 현찰로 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증인들이 나선 겁니다. 김정숙 여사가 자기 손으로 이렇게 현금을 세서 건네지는 않고 그 같이 수행을 했던 유송화 비서관, 나중에는 이제 승진해가지고 그 기자들을 상대하는 춘추관장까지 했었습니다. 거기에 현금을 봉투에 넣어서 전달했다는 겁니다. 첫 번째 증언을 해준 분은 중요 무형문화재 107호 김혜자 누비장입니다. 그러니까 누비 옷을 만드는 장인이다 해서 누비장입니다. 김혜자 누비장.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2017년 영부인이 된 직후 수행원 2명과 함께 경주 공방을 직접 찾아와 누비 2벌, 일반 치마저고리와 두루마기 각 한 벌을 사갔다. 또 원단을 직접 가져와서 한 벌을 맞춰갔다. 총 700만 원어치였고 결제는 전액 5만 원권 현찰로 했는데 유송화 비서관이 종이봉투에 담긴 돈을 건넸다. 네, 증언이 때, 장소, 방법, 무엇을 어떻게 아주 구체적이죠. 이제 이런 경우에 우리는 이것이 거의 100% 가까운 진실이라고 믿는 겁니다. 말이 이어집니다. 그 다음엔 김 여사가 휴가라면서 찾아와 300만 원짜리 한복 코트를 맞춰갔고 그때도 유성화 비서관이 현금으로 결제를 했다. 700만 원, 300만 원 이렇게 뭉칫돈을 다 5만 원권으로 현찰 지급을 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김혜자 누비장한테 현찰로 사간 옷값만 1,000만 원이 넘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 300만 원짜리 한복 코트는 이제 김정숙 여사가 미국에 갔을 때 서울에서 주미 대사를 역임했던 그 대사의 부인을 만났는데요. 그 부인이 이제 아, 이 코트가 참 이쁘다 하니까 그 자리에서 벗어서 선물로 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탁현민 청와대 의전 비서관이 라디오에 나와서, 그 김어준 라디오에 나와서 모든 의류와 장신구는 개인 돈으로 그리고 카드로 구매했다. 탁현민은 카드로 구매했다고 했는데 지금 김정숙 여사한테 옷을 지어준 그 무형문화재 이분은 5만 원권 현찰로 받았다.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반대되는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신용카드 결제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현금을 낼 수밖에 없었던 겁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 김혜자 누비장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카드를 주면 카드로 받고 현금을 주면 현금을 받는 거지. 김정숙 여사는 과거에도 서울 공방과 전시실에 종종 들렀는데 그때는 구경만 했고 한 번도 구매한 적은 없었습니다. 실제로 옷을 사간 것은 당선 직후가 처음이었습니다. 네. 이제 그런가 하면은 김정숙 여사한테 구두를 판 장인도 있습니다. 수제화를 판매한 서울 성동구 JS 슈즈 디자인 연구소 전태수 대표, 이렇게 증언합니다. 김정숙 여사가 2017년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두 차례에 걸쳐 각각 구두 9켤레와 6켤레를 샀습니다. 두 번 모두 결제는 현금이 담긴 봉투였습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현금, 결제, 이제 이 공통된 특징이 있는 겁니다. 청와대에서는 이렇게 말했어요. 김정숙 여사의 개인 돈을 현금으로 쓴 것입니다. 세금 계산서까지 발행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압니다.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아니, 문제될 것이 없으면 왜 공개를 하지 않는 건지 궁금해지는 겁니다. 대개의 경우 요즘 같은 때 현찰을 내서 물건을 사는 경우는 딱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구매 기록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내가 어떤 가게에 가서 이 카드를 쓰면 그 가게에서 내가 밥을 먹었거나 물건을 샀거나 했다는 증거로 남게 되는 겁니다. 그 증거를 안 남기려고 할 때 현찰을 쓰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돈의 출처를 밝히고 싶지 않을 때, 이 돈을 내가 일해서 번 돈인지 누구로부터 이 돈을 기부받은 것인지 아니면 로또를 샀는데 당첨이 된 돈인지 아무튼 이 돈이 어디서 났는지를 밝히고 싶지 않을 때, 그때 현찰을 씁니다. 그런데 뭐 이런 그 청와대 여러 가지 해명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말을 쉽게 믿을 수 없는 이유는 청와대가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10가지 그 증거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청와대는 정말 어떨 때는 보면은 아니 이 사람들은 진실보다도 거짓말을 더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2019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 파기 결정된 직후에 청와대는 미국의 이해를 구했고 미국도 이해했다 했는데 미국 정부가 곧바로 한 번도 우리 이해를 얻은 적이 없다 이렇게 정반대로 부인을 해버렸어요. 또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대화가 다양한 경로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북한의 그것도 외무성 국장 그 사람이 그런 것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부인을 했습니다. 2020년으로 넘어오면은요, 당시 청와대 노영민 비서실장하고 김조원 민정수석이 아파트 매각 문제로 언성을 높이며 다퉜다 그랬는데 청와대에서는 곧바로 가짜뉴스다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국회에 김외숙 인사수석이 출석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야당 의원이 묻자 언쟁을 한 적은 있지만 싸운 적은 없다 이렇게 <laughs> 대답을 했어요. 정말 실소를 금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 아니 언쟁이라는 말은 싸웠다는 뜻이에요. 말로 싸웠다. 아니 그러면은 그 당시 보도가 노영민과 김조원이 말로 싸웠다는 거지 뭐 주먹이 오간 그런 싸움이었다고 보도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청와대는 한마디로 가짜뉴스다라고 한 겁니다. 가짜뉴스의 발원지는 청와대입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은 환경부 블랙리스트, 그러니까 환경부 산하단체에 있던 이 공공기관의 기관장을 임기 만료 전에 물러나게 했다. 그 명단을 작성을 했었다라는 것이 환경부 블랙리스트인데요. 청와대는 뭐라고 했느냐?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체크리스트다.
나중에 어떻게 됐죠? 네, 당시 환경부 장관 징역형 선고받았습니다. 아니, 그리고 체크리스트라는 게 블랙리스트죠. 누구누구가 있군, 공공기관장이. 그런데 임기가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누구군. 그리고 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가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이군. 이거 알아보는 게, 그것이 체크리스트, 그것이 곧 블랙리스트죠. 청와대는 눈 가리고 아웅합니다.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체크리스트다. 민간인 사찰 폭로가 나왔을 때도 청와대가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나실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는 사찰 DNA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찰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이었던 러시아 대사가 금품 수수 의혹을 받았었는데 청와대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검찰에서 무혐의 처리됐다 그랬는데, 무혐의 처리라고 하는 것은 검사나 경찰관이 일단 수사를 했다가 그 수사의 결론으로서 하는 것이 무혐의 처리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수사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무혐의 처리됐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 월성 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자, 이런 청와대가 지금 김정숙 여사의 옷값, 구두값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해명을 하고 있는데 그걸 믿으란 말입니까? 아니, 그리고 그것을 5만 원권 현찰로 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는데 왜 그랬습니까? 뭘 숨기고 무슨 기록을 지워버리려고 현찰을 낸 것입니까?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